라이젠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레노버 25 In3 R7 5800U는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를 자랑하는 노트북으로 사무용 및 인강용으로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Artlist.io.
강력한 리젠 7 5800U CPU와 16GB DDR4 메모리, 512GB NVMe SSD를 탑재하여 원활한 멀티태스킹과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노트북의 성능에 대해 기대 이상이라고 평가하며 사무용으로는 물론 간단한 게임도 즐길 수 있는 그래픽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적당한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이동이 편리하며 배터리 성능도 우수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스러운 성능과 가격에 감사하며 이 제품을 선택한 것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레노버 25 In3를 통해 효율적인 업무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